분위기는 좋아요. 분위기만 좋지. 여기가 직구도인데 직구도 와가지고 그렇게 재미 본 적이 없어가지고 별로 오고 싶지 않았는데 직구도 와가지고 그래 재미 본 적이 없어요. 좋은 포인트들은 다 하선 금지가 돼 있어가지고 일단 뭐 왔으니까 열심히 해봐요, 그죠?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속섬으로 나왔습니다. 여기가 직구도고요, 직구도. 이 자리를 제가 한 사 년 전인가 삼 년 전에 한번 내려봤는데 수심을 모르겠어요. 예, 수심을 모르겠어. 까먹어 이제. 어떻게 되는지 수심이 어떤지 모르겠어. 여기 보시면 여기가 어, 북쪽이가 여기가 북쪽인가? 아마 그런가? 아, 모르겠어요. 북쪽인지 어딘지. 이렇게 여기가 요 옆에가 추자코지인가? 여기가 추자코지인가 어딘지 모르겠다. 추자코지라나? 하여튼 잘 모르겠어요. 포인트 명은 잘 모르겠어요. 포인트 명은 잘 모르겠고요. 여기가 직구도인데 여기가 수심이 대략 그때 기억으로는 칠 미터 정도 나와요. 칠 미터 정도. 칠 미터 정도 나오는데 이제 일월달이, 일월달이면 이제 조황도 이제 살살 떨어지고 이제 한두 마리 잡기도 힘들 시기죠. 이제 한두 마리 잡기도. 오늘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채비는 오늘 똑같은 채비 항상 들고 다니는 낚싯대하고 닐하고 일 점 오 대하고 삼천 번, 삼천 번이고 반유동 할 겁니다. 반유동. 찌는 일 점 오 찌 반유동 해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여덟 물이 여덟 물. 만조가 한 열두 시 가까이 돼요. 열두 시 가까이. 어때요, 가지고. 파이팅.
야!
감생이 잡았다. 영수이 잡았다, 감생이. 영수이 감생이 잡았다, 감생이.
야! 이런 감생이가 나온다! 이런 감생이가 나온다.
왔다. 왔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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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두 분이 오셨다, 두 분이.
왔어. 오! 크다. 오! 왔어, 왔어, 왔어. 자, 감생이 왔어, 감생이. 감생이. 살려줄게요.
자, 영철이랑 영순이랑 대결합니다. 삼자. 마리수 대결 오만원 빵.
회장은 여명 팔공팔 인치. 오! 히트! 히트! 나 뜯겨줘? 히트! 아, 이러면 안 되는데. 해줘. 아, 무서워. 아, 말렸다! 아, 이러면 오만 원 빵 날라가게 생겼네. 감세. 어머, 어머. 떠줘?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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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떠줄까, 떠줄까? 어. 아, 이러면 오, 일 대일인데. 오만 원 빵인데. 큰일 났네. 솔직히, 와, 진짜. 오자다, 오자, 오자, 오자. 진짜 이건 오자다. 이건 진짜 오자다, 오자. 오자. 야, 크다, 커. 역시 영철이다.
이겼다.
안 돼! 일 대일이야.
내가 이겼다.
와, 오자 되겠다, 야.
내가 이겼다. 자, 일단은 오만 원 내놔라.
아직 안 와. 아직 아니야, 일 대일이야. 일 대일이야, 왜 이래.
오만 원 내놔라.
이겼다! 이겼다! 이겼어요, 여러분! 여러분, 버튼형님 열 개 감사합니다. 따따블로, 따따블로, 사랑이죠. 따따블로, 따따블로. 이겼다, 이겼다.
내 코 납작하게 해줄게. 코 납작하게.
야, 안 그래도 코가 납작해. 원래 코가 납작해. 왜 이래. 원래 코가 납작해, 나는.
자기요?
뭐 오십오? 다 합쳐서 오십오?
아니요, 아니요. 이 박한이 지금, 박한이 육십짜리예요. 박한이 육십짜리예요, 육십.
육십짜리에 지금
합쳐서, 합쳐서 오십오.
박한이 육십짜리에다가 지금 조금 모자라지요?
와, 다 크다.
조금 모자래요, 조금. 조금 모자라니까 이거 오십오요. 오십오 인정? 인정? 아니, 근데 사이즈로 해야지. 이거를 까먹으면. 아니, 사이즈로 해야지.
야, 씨! 뭔 사이즈야! 네가 네 입으로 오만 원 빵 하자겠잖아. 뭐야, 돈도 없네?
삼만 원밖에 없으니까 삼, 삼, 삼만 원, 삼만 원밖에 없으니까 삼만 원 줄게.
야, 야, 웃기지 마. 계좌이체 해라, 계좌이체.
이만 좀 이따 줄게.
싫어. 지금 줘.
어, 돈이 없다고. 돈 없다고. 계좌, 아, 돈,
도대체 있는 게 뭐야?
돈 줄게. 나중에 줄게.
일단은 여러분들 삼만 원 일단 받았습니다. 예? 돈 있어? 야이씨.
자, 가지고 와라. 자, 만 오천 원 남았다. 만 오천 원 남았어요. 만 오천 원 찾아가 줄게요.
여러분들 삼만 오천 원 받았습니다. 예? 증인.
찾아가지고 주면 되지요. 네, 찾아가 줄게요. 영수 형 오면 얘기하자. 돈으로 달라고. 잠시만. 그 여자님 어서오세요.